예, 우리 계령 국회의원 김종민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제일 그 많이 말씀하시는 게 이제 그 제 공약 중에서 국방산업단지를 논산 계령 국방산업단지를 한다고 그래놓고 왜 논산으로 가져가냐. 이게 제일 지금 저한테 이제 많이 혼내는 거예요. 이 고향이 논산이니까 글로 했다. 아니면 논산이 표가 많으니까 글로 했다. 근데 다 아니에요. 원래 우리 계획은 뭐였냐? 계룡, 논산 같이 하기 위해서 여기 계룡하고 연산의 화학리 이쪽에다 하는 게 원래 우리 도의 계획이었습니다. 그 제가 그래서 논산 계룡 국방산업단지로 이름을 지은 거예요. 만약에 그렇게 안 할 것 같았으면 제가 이름을 그렇게 짓질 않죠. 이게 원래 제가 충남 부지사 할 때도 시작했던 일이거든요. 그 논산, 원래 논산 국방 클러스터였는데 이걸 논산 계룡으로 이름을, 명칭을 바꾼 겁니다, 제가. 왜? 같이 하자, 이왕이면. 이게 이제 국회의원 지역이니까 제가 이제 조금 어차피 논산 계룡 같이 지역 경제에 좀 기여를 해야 된다고 제안을 한 건데, 결과적으로 국토부에서 결정을 할 때 왜 이렇게 결정, 이거 국토부가 결정을 합니다. 도에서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 국회의원이 뭐 의견 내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국토부에서 기술자들이 결정을 합니다. 기술 전문가들이. 그래서 마지막 조건이 이거였어요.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승인을 해주고 국가산업단지로, 이거 안 하면 승인 못 해준다. 그 조건이었는데 그 뭐냐? 땅값이에요. 땅값이 열 배가 차이가 나요. 열 배가. 근데 국토부는 왜 그걸 자꾸 고집을 했냐? 자기들이 분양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. 이 계룡하고 화학리에다 하면 분양이 안 되면 승인만 해놓고 아무리 국가산업단지라도 분양이 안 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? 지금 분양 안 된 데 몇 군데 있어요. 수도권 이런 데들은. 또 지방 애들 입지를 잘못 잡은 데들은. 근데 분양의 제일 조건은 뭐냐? 적어도 이 논산쯤에다가 계룡쯤에다가 하려면 땅값이 싸야 된다는 게 국토부의 판단이에요. 그 땅값이 싸면 승인해주고 땅값이 싸면 못 해준다는 거예요. 비싸면. 그래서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지역으로 일단 한 겁니다. 그래서 거기다가 괄호치고 우리가 합의를 했습니다. 뭐라고 합의했냐? 일단 국방산업단지는 그 논산 지역의 그 땅값 싼 데로 하되 국방산업단지와 관련돼서 오는 기관들이 있습니다. 특히 연구개발된, 연구개발하는 연구기관들, 연구시설들, 이런 거는 계룡에 우선 유치하겠다. 그렇게 우리가 부대 의견으로 거기다가 써놨어요. 물론 이건 국방, 아, 국, 국토부의 결정사항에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. 충남도의 추진사업이거든요. 그러니까 충남도에서 논산시, 계룡시, 충남도가 같이 합의한 문서에 이렇게 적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같이 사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
그 일 년마다 한 번씩 계룡시
난개발로 그쪽에 단, 연구단지 저쪽 하지 말고.
합니다. 저는 의원님께서, 국회의원님께서.
노인복지관 식사하시는 분이.
그런 시민들이 수용 가능한 얘기를 했는데요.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